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어, 햇살담은다육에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늘은 세트 상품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세트 상품인데요. 총 팔 종이에요. 물라코는 다 서비스로 들어가 있어요. 그것까지 해서 팔 종인데, 어, 팔 종에 오만 원 세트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요 세트 상품 하나씩 구입을 하시게 되면 저기 보시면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세트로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구입을 하시게 되면 요 싹쓰리 충제, 충제 요거를 하나를 서비스로 주신다고 하십니다. 와, 요 세트 구성이 많이 가격을 내려서, 어, 준비를 해주셨는데 거기다가 또 충제까지 주시고 또 무료 배송까지 해주신대요. 와, 자, 일 번 캡처 하시고요. 요게 일 번입니다. 자, 이렇게 이름표도 캡처를 하시고요. 일 번에 보시면 금항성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금항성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 예쁘죠? 꽃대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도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플로리디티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군생아가, 어, 군생아가들 이렇게 들어있고, 얘는, 어, 저기 바닐라비스 금이에요. 바닐라비스 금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글램핑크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글램핑크도 하나 넣었고요. 그리고 얘는 첼, 어, 찰로라는 창아이예요. 찰로라는 창아이인데, 어, 종자포트에 들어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화분을 깍깍 넘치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달맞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골드라벨 철화, 골드라벨 생얼하고 철화하고 이렇게 같이 묶여있는 아이, 엮여있는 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일 번입니다. 일 번 세트 캡처하시고요. 자, 이 번 세트. 이 번 세트는 제가 구성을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얘는 풀문이라는 군생아가예요. 풀문이라는 군생아가인데 얘도 피멍이 이렇게 심상치 않게 들어오고 있는 아이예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물건이거든요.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 풀문이라는 군생아가, 어우, 사이즈도 큼닥하죠. 얘 사이즈 좀 한번 재볼까요? 오우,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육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풀문 군생아가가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어, 레드 환타지아 이 두짜리 하나 들어가 있고, 얘는 달맞이죠? 달맞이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핑크딥스 이렇게 이 도짜리 큼닥하죠. 그리고 펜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펜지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어, 첼로, 첼로 하나 들어가 있고, 롱기시마 교배종, 아, 롱기시마예요. 얘는 롱기시마 교배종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창처럼 생긴 아이가 있고 요 아이가 있는데 여기는 이 아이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곱 가지에 몰라코까지, 몰라코까지 하면 총, 어, 여덟 가지예요. 한 바구니에 들어있는 아이들 이렇게. 요게 이 번 세트. 자, 이 번 세트 이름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이 찰칵 하시고요. 자, 삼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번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인데요. 삼 번 찰칵. <laughs> 자, 이렇게 이름표도 찰칵 하시고요. 자, 어떤 아이부터 할까요? 얘가 골드라벨이에요. 골드라벨 철화도 있고 쌩얼도 있는데 이 아이는 쌩얼이에요. 쌩얼로 이루어진 아이 이렇게 하나 제가 구성에 넣었고요. 그리고 얘는 핑크로즈, 핑크로즈 삼 도짜리 하나 들어갔고, 긴잎적성 이렇게 들어가 있고, 나나 후쿠미니 군생아가들, 아이고 이쁘죠? 제가 나나 후쿠미니 요 아이 제가 데려다가 심은 아이예요. 어, 나나 후쿠미니 군생아가 하나 넣었고요. 그리고 벤바디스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벤바디스 군생아가들. 그리고 이제 얘 첼로하고 어, 여기도 롱기시마가 들어가 있죠. 그 몰라코는 서비스고요. 이렇게 해서 팔 종. 자, 요게 삼 번 세트입니다. 삼 번 세트 찰칵 하시고요. 이제 사 번으로 가볼게요. 사 번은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요거를 캡처를 하시고 요게 사 번입니다. 사 번 이름표도 한번 보시고, 자, 이렇게 자, 여기 줄리아나 하나 들어가 있고 구성에 들어가 있고요. 얘는 아이시 핑키예요. 아이시 핑키. 그리고 나나 후쿠미니 아가 하나 들어가 있고 군생아가 나나 후쿠미니. 그 다음에 핑크 요정, 핑크 요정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핑크 요정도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잎장에. 그리고 얘는 드, 어, 매니큐어, 매니큐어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사라보니 슈퍼클론도 하나 넣었고, 그 다음에 얘는 롱기시마, 그리고 몰라코하고 이렇게 해서 팔 종. 자, 요게 사 번입니다. 사 번 세트 찰칵. 이제 오 번으로 가볼게요. 오 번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이, 아이들이고요. 오 번 세트 찰칵 하시고, 자, 이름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얘는 카스예요. 카스. 카스라는 아이 제가 구성에 하나 넣었고요. 창 쪽이에요. 그리고 얘는 웨딩이라는 아이, 웨딩 하나 들어가 있고, 웨딩도 키워보면 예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토, 손톱이 매력적인 토스카넬리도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얘 이번에 새로, 새로 들어온 군생아가 풀문, 풀문 군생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어, 얘가 베르베르고 얘는 루비가넷, 루비가넷입니다. 루비가넷 이렇게 핑크한 손톱 하고 있는 루비가넷 하나 넣었고요. 얘는 베르베르 방금 말씀드렸고 원종 엘리자베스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몰라코까지 구성되어 있는 오 번 세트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육 번 세트 한번 가볼게요. 요 풀문 구성이, 어, 풀문 군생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요 풀문 군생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육 번 세트, 육 번 세트 찰칵 하시고, 자, 이름표 이렇게 보시고요. 자, 여기부터 할게요. 얘는 풀문 군생, 조금 전에도 설명드렸죠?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 입장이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가. 그리고 샤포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핑크 크리스탈 이렇게 큼닥 하나가 들어가 있고, 레드벨벳, 어, 얘가 레드벨벳이죠? 레드벨벳 들어가 있고, 뷰티 릴리라는 아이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소렌도 이렇게 있습니다. 소렌. 그리고 조그마니, 조그만한 롱기시마 하나 들어가 있고, 몰라코는 서비스고요. 그렇게 해서 팔 종, 팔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한 바구니 세트 오만 원이고요. 오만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칠 번으로 갈게요. 칠 번 세트는 이렇게 조금 더 큼닥한 것 같아요. 자, 칠 번 세트 찰칵 하시고, 이름표, 이름표를 이쪽에다 둘게요. 여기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름표 찰칵 하시고, 자, 얘는 선세이션이에요. 선세이션 군생아가, 우, 손톱도 매력적인 선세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린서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린서프, 아이시 퍼플, 큼닥한 아이시 퍼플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블루 서프라이즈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블루 서프라이즈, 모건 뷰티, 그리고 얘는 프리즘이고, 프리즘이고, 음, 원종 엘리자베스, 몰라코까지 이렇게 팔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세트 구성 칠 번 세트입니다. 칠 번 세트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칠 번 보여드리고, 팔 번 세트, 팔 번 세트 사진 찰칵 하시고, 자, 이름표, 이름표 적어 놓은 거 이렇게 보시고요. 자, 수연이 얼굴이 큼닥한 아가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레드콘이에요. 레드콘도 들어가 있고, 핑크딥스 예쁘죠? 핑크딥스 물 들어오고 있어요. 살짝 쿵 물 들어오고 있는 아가 보여드리고, 얘는 바이올렛 퀸이에요. 바이올렛 퀸, 그리고 루비가넷, 얘는 콜리나, 콜리나, 첼로, 몰라코는 서비스고요. 이렇게 해서 팔 종에 오만 원 세트 팔 번입니다. 팔 번 세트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구 번 세트입니다. 구 번 세트 이렇게 캡처하시고, 자, 이렇게 보시고요. 구 번 명찰 이름표들 한번 보시고, 자, 풀문이에요. 풀문 군생아가 저쪽에서도 많이 나왔죠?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아가 예쁘죠? 군생아가들 이렇게 예쁘게 준비되어 있는 아이고요. 샤포테도 이두 준비되어 있고, 나팔마, 나팔마, 그리고 환엽 아도니스, 환엽 아도니스 하나 들어가 있고요. 모건뷰티, 모건뷰티, 프리즘, 프리즘, 롱기시마, 그리고 몰라코. 이렇게 해서 한 바구니 세트, 요게 구 번입니다. 구 번 세트. 이제 십 번 세트로 가볼게요. 자, 십 번 세트 찰칵 하시고 십 번이에요. 자, 십 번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름표 이렇게. 자, 아이시 퍼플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시 퍼플 이 두짜리 볼레로. 아, 예쁘죠? 살구빛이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살짝 국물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뷰티릴리, 아, 요 아이도 이렇게 끝에 잎장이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뷰티릴리. 그리고 레드, 레드콘이고요. 레드콘. 그 다음에 환엽 아도니스가 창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첼로, 첼로가 하나 있고, 어, 그리고 롱기시마 교배종, 롱기시마 교배종 아이, 그 다음에 몰라코. 이렇게 해서 십 번 세트입니다. 십 번 세트로 구성을 했고요. 자, 이제 돌아가서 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십일 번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일 번. 자, 십일 번 이렇게 캡처 하시고요. 이렇게 보시고 십일 번 이름표 보여드리고요. 자, 아이시 핑키 군생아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벨타나도 들어가 있고요. 벨타나, 레드콘, 아유 이쁘다. 그리고 얘는 토스카넬리, 손톱이 매력적인 토스카넬리.
독일 샴페인. 음, 독일 샴페인도 예쁘죠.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콜리나도 하나 들어가 있어요. 콜리나도 하나 들어가 있고 롱기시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몰라코하고요. 이렇게 십일 번 세트 십일 번 준비를 했고요. 십이 번 볼게요. 십이 번도 이렇게 캡처하시고요. 자, 이름표도 캡처하시고, 자, 얘가 마리아 군생이에요. 마리아 군생인데 얼굴이 와우, 오 두, 육 두, 칠 두네요. 칠 두로 어, 만들어진 구성되어 있는 마리아 군생아가 아이고 큼닥하니 예쁘죠? <laughs> 그리고 얘는 어, 얘 이름이 뭐더라? 아, 일본 루비 브러쉬예요. 얘가 일본 루비 브러쉬 아이시 퍼플 여기 있고요. 아이시 퍼플 외두짜리 하나 넣었고, 자, 그리고 레드벨벳. 레드벨벳도 예쁘죠? 사두로 이루어진 레드벨벳 들어가 있고요. 말간 이 두짜리 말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둥 엘리자베스 이렇게 있고요. 롱기시마, 아유 조그만 애도 이쁘죠? 자, 몰라코까지 이렇게 십이 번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십삼 번입니다. 자, 십삼 번은 이렇게, 자, 십삼 번 캡처하시고 다시 이렇게 십삼 번 보시고요. 이름표 십삼 번 어, 유아이부터 프랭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프랭크, 샤포테, 핑크딥스, 핑크딥스 좀 보세요. 너무 이뻐지고 있어요. 예뻐지고 있는 핑크딥스 하나 들어가 있고, 빅토리, 빅토리 요 목대가 굵습니다. 빅토리가 큼닥해요. 얘가 사이즈가 오, 이십 센티미터가 가까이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가 가까이 되는 이 도짜리 빅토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저기 골드라벨 철화예요. 골드라벨 철화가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철화가 좀 풀린 것 같기도 하죠. 근데 쌩얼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아이들은 골드라벨, 이렇게 골드라벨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군생아가. 그리고, 어, 롱기시마, 그리고 뒤에는 롱기시마 교배종, 이렇게 십삼 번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사진 캡처하시고요. 자, 십사 번으로 가볼게요. 십사 번은 음, 이렇게 십사 번 캡처하시고, 자, 이렇게 십사 번 이름표도 보시고요. 이 아이는 라즈아가예요. 라즈아가 군생아가들인데, 아구, 얘가 사이즈가 큽니다. 자, 둘, 넷, 여섯, 여덟, 구두. 오, 엄마 얼굴까지 구두예요. 와우. 요 아이 이렇게 이 가격에 판매되고 있던 아이를 제가 세트 상품에 넣었습니다. 자, 라즈아가가 물들면 되게 예뻐요, 여러분. 라즈아가 이렇게 하나 군생아가 들어가 있고요. 레드벨벳 보여드리고, 자, 얘는 뭉크, 아, 프랭크, 프랭크 들어가 있고요. 자, 볼레로, 볼레로도 보여드리고, 얘는 나나캔이죠? 나나캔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롱기시마하고 롱기시마 교배종, 그 다음에 몰라코까지. 자, 이렇게 십사 번 세트, 십사 번 세트 오만 원에 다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오늘은 다 세트 구성이 오만 원입니다, 여러분. 택배비도 다 무료입니다. 오만 원 이상은. 자, 십오 번. 십오 번은 이렇게 보세요. 십오 번 캡처하시고요. 자, 십오 번 명찰도 좀 보시고요. 이름표도 보시고. 십오 번. 자, 여기 주피터 이 도짜리 군생아가가 들어가 있어요. 주피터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벨타나 군생아가 들어가 있고, 벨타나도 물들면 너무 예쁘죠? 자, 벨타나 이렇게 오 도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레드콘, 레드콘. 자, 그리고 수연, 수연도 얼굴 큼닥한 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룬힐, 마룬힐이에요. 마룬힐도 군생아가들 이렇게 넣어주, 어, 구성에 들어가 있고, 롱기시마 교배종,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홍옥이에요. 홍옥을 제가 세트 구성에 넣었습니다. 몰라코까지. 이렇게 해서 십오 번 세트, 십오 번 세트입니다. 자, 십육 번 세트, 십육 번. 십육 번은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름표도 보시고요. 자, 이 아이가 로제스타 철화예요. 로제스타 철화가, 우, 사이즈가 이런 아이가 손톱 좀 보세요. 매력적이죠. 와, 비싼 아이를 제가 구석에 넣었습니다. 자, 로제스타 철화 하나 들어가 있고요. 까라솔도 큼닥한 아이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갈게요. 모, 어, 온슬로우, 온슬로우, 화이트 그린이, 화이트 그래니, 요쪽에 모건뷰티, 롱기시마 교배종, 얘는 롱기시마, 얘도 롱기시마 교배종이에요. 그리고 몰라코까지 이렇게 팔 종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십육 번 세트 보여드립니다. 십칠 번으로 가볼게요. 십칠 번은 제가 요 십칠 번 세트 찰칵 하시고요. 자, 여기 이름표 보시고요. 십칠 번. 와, 얘는 무지개 염자예요. 무지개 염자 사이즈가 되게 좋죠? 빼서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무지개 염자, 무지개 염자 하나 넣었고요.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자, 얘는 핑크로즈, 핑크로즈도 구성에 넣었고요. 레드 환타지, 그 다음에 얘는 풀문, 풀문 군생아가들 예쁘죠? 그리고 몽블랑입니다. 몽블랑 군생아가 삼 두짜리예요. 자, 몽블랑도 들어가 있고, 콜리나, 그 다음에 롱기시마 교배종 요 아이까지, 몰라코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세트 상품. 자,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이고요. 십팔 번으로 가볼게요. 십팔 번은 마리아 군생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게 십팔 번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고 이름표도 이렇게 보시고, 자, 얘는 마리아 군생 아가예요. 마리아 군생 아가를 이렇게 구성에 넣었고요. 자, 오 도짜리. 와, 예쁘죠? 그리고 얘는 알바뷰티. 알바뷰티가 들어가 있고, 어, 얘는 원종 길바. 원종 길바. 그리고 수연이, 큼닥한 수연이 이렇게 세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리디티도 하나 있고, 플로리디티, 글램핑크, 음, 롱기시마, 그리고 몰라코까지. 자, 십팔 번 세트도 세트 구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십팔 번 세트고요. 십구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십구 번. 자, 이렇게 십구 번 한번 보시고요. 자, 토스카넬리랑 루돌프, 긴잎적성, 나나 후쿠미니. 자, 십구 번 이름표 보시고, 자, 여기 요거 좀 보세요. 긴잎적성이 아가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아가들이 나오고 있는, 자, 긴잎적성이 하나 들어가 있고, 큼닥한 아가죠? 큼닥한 아가 들어가 있고, 토스카넬리, 음, 토스카넬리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예쁘죠? 토스카넬리. 그 다음에 루돌프 이 도짜리 들어가 있고, 얘는 그린서프죠? 그린서프 들어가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나나 후쿠미니, 나나 후쿠미니 보시고요.
원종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 그리고 롱기시마, 롱기시마, 몰라코 이렇게. 자, 십구 번 세트 준비되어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십구 번, 그 다음에 이십 번, 응, 이십 번, 이십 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캡처하시고요. 이십 번 이름표도 이렇게 보시고, 자, 요거 우리 연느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연느 세트가 들어가 있고요. 얘는 말간이에요. 말간 세트, 말간 세트가 아니죠. 말간 이 두짜리 군생아가, 그리고 롤리폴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얘는 롱기시마 교배종, 그리고 프리즘도 하나 넣었습니다. 어, 사라보니, 그리고 파랑색 군생아가, 파랑색 군생아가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이십 번 세트, 이십 번 세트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